주인공 송가인 씨를 만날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근데요. 2019년도에 경희대학교에서 우리 가인 씨가 첫 단독 콘서트를 하신 이후에 무려 930일 만에 오늘 사랑하는 팬 여러분들을 만나는 자리가 드디어 만들어졌습니다.
이번 앨범 제목이 연가잖아요. 아시죠? 연가의 뜻이 사랑하는 사람을 그리워하며 부르는 노래인데요. 오랜 시간 기다려주신 우리 Again 팬분들을 위해서 그리워하는 마음을 담아 이번 공연을 열심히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다음 노래는 이번 연가 앨범에 있는 수록곡으로 준비했는데요. 조금 실수하고 조금 부족하더라도 예쁘게 봐주시면 가인이가 힘내서 더 열심히 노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형에서도 되게 조용하고 정말 말도 크고 나니까 성격이 대학교 들어가서 굉장히 활발해졌어요. 그래서 사실 저는 O형 같은 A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족은 아버지 조연환, 어머니 송순단, 오빠 조규창, 조성재, 조카 조은서. 우리 조카까지 이렇게 이름이 들어가 있어요. 조카 조은서라고 저희 큰오빠 딸인데 지금 또 배우로 또 활동을 하고 있고.
거닐던 190. 여러분 재밌게 잘 즐기고 계시죠? 정말 여러분들 많은 사랑을 받았던 곡 용두산 엘레지 들려드렸고요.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 또한 우리 Again 팬 여러분들이 참 좋아하실 곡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어서 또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열띤 예선전. 어머니, 춤을 아시겠어요?
보여주지 그럼.
예, 화내지 마시고 어머니 어디서 오신 누군지 잠깐 인터뷰 한번 나눠볼게요.
나 세종시서 왔어요.
우와, 우와.
강남 복합터미널에서 지금 9시 거 예매해놓고 지금 밤차로 대전까지 내려가야 돼.
아, 오늘 오셨다 바로 또 내려가셔야 돼요.
그럼.
아, 그럼. 자, 이에 맞서는 두 번째 참가자, 다음 큐! 아, 조금 약한데요. 뭔가 좀 느낌이. 어머니! 어머니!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